추억은 개뿔. 제우스여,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. 야, 야, 너무해. 이게 진정한 추억이다. 뭔 개가? 야, 나무 흔들리는 거 봐. 무지개다, 무지개다. 우와! 무지개다.
어디?
저기, 저기, 저기.
무지개 한번 무지개 찍어볼까요?
무지개다.
진짜 무지개다.
무지개다.
야, 무지개가.
진짜 무지개 생길만해?
야, 무지개 보는 게 쉽지 않거든.
아, 내 눈을!
야, 근데 알아? 쌍무지개인 거?
응?
무지개 진한 거 왼쪽으로 봐봐. 야, 그 무지개 있지 또.
우와, 어? 이래?
쌍무지개야, 쌍무지개.
응. 너무 무지개다. 야, 어.
쌍무지개야, 쌍무지개.
우와.
그지? 보이지?
이거. 야, 우리 운 다 썼어. 아, 왜? 쌍무지개가 보기 진짜 어려워. 진짜?